안녕하세요. 정경미입니다. 좋은 아침이에요. 저는 양평에 왔어요. 여기는 천년, 천년목 다육농장. <laughs> 윤미자 대표님 남편분께서 운영하시는 다육이 농장인데요. 어, 저 안에 들어가면 정말 세상에서 한 번도 본 적 없는 다육이들이 막 있어요. <laughs> 제가 다육농장 <laughs> 홍보하려고 <laughs> 한 건 아니고 저도 전에 와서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사실은 뭐 중국 분들도 많이 오시고 중국 유튜버들도 여기 많이 오시고 이제 하시는 곳인 것 같아요. <laughs> 얘 보세요. <laughs> 너무 귀엽죠? 대빵 커요. 어, 제가 오니까 이름이 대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까 오니까 막 일어서면 저보다 키가 큰데 막 저를 잡아먹을 듯이 <laughs> 막 해서 사장님이 묶어놨, 묶어놨어요. 근데 너무 웃긴 게 묶자마자 이렇게 얌전해졌어. <laughs> 아니 어떻게 저러지? 어 근데 리트리버예요. 리트리버. 무해하잖아요, 얘네들이. 저도 리트리버 키운 적이 있거든요. 털이 너무 많, 많이 나오는 친구잖아요, 이 친구가. 너무 착해. 대길아, 인사해. 인사. 안녕하세요. 옳지. 어, 어떻게 인사할 거야? 아, 냄새나 나한테? <laughs> 나한테 냄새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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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너무 예쁘죠? 윤미자 대표님은 세차하러 갔거든요? 엄마 왔다. 어, 오셨네. <laughs> 엄마 온 거 알았어. 오늘은 제 차 놓고 양평에서 이제 윤, 윤 대표님 차 타고 어디를 갈지 모르겠어요. <laughs> 제가 이제 그래도 삼월달 시작되기 전에 한번 양평에 놀러 온다고 했는데 오늘이 바로 그날이에요. 대길아, 엄마 왔네? 어서 오세요.
내가 늦게 와네, 내가. 아우, 아우.
<laughs> 세차하셨어?
에?
세차하셨어요?
슬슬 세차하는데.
어.
얘는 왜 묶어놨어, 우리 신랑?
<laughs> 내가 오니까 이제 막 이제 저기 오잖아, 나한테. <laughs> 달려드니까 근데 묶자마자 너무 얌전해.
오, 묶었어?
<clears throat> 어, 풀어줘.
어디게 묶었어?
풀어줘요.
나가요, 나가.
나갈까? 안녕하세요. <laughs>
대길아, 너 그러면 안 돼.
엄마 좋아서 그렇지 뭐.
대길아, 앉아. 대길이 앉아.
이제 저희는 양평 나들이 갈게요.
대길이 앉아.
이따가 농장도 한번 보여, 이따 농장 한번 봐도 돼요?
네, 보세요.
어, 이따가 농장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녕. <laughs> 얘 왜? 풀어달라 그러는 거예요?
풀어주면은 나한테 막 오나?
막 가요.
막 나한테 오나?
옷 다 버려.
손, 얘, 얘 손님을 좋아해.
여보, 걔 냉장, 아니, 간식 주세요, 간식.
오, 아, 귀여워.
간식, 그 가방에, 침대 위에.
어, 줬어, 내가.
어? 줬어요?
저희 나갔다 올게요, 사장님.
네네네.
응. 안녕, 백일아, 갔다 올게.
안녕. 얘들아, 안녕.
<laughs> 너무 예뻐.
내, 내 대기를 풀어놓지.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니, 차를 닦으러 갔는데, 세차했는데,
어, 안 돼?
응.
주유소에서.
안 돼?
아니, 손세차를 해줘가지고.
그 시간이 걸린 거예요, 그래서?
손을
손세차를 해줘, 그 사장님이.
어.
그래가지고 시간이 걸렸어요.
어, 시간이 걸렸다고?
백일아, 갔다 올게. 이따가 와서 다육이 농장 좀 봐도 돼요, 사장님? 안 돼요? 안 돼요?
돼요? 화면에 나오는 거예요?
<laughs> 응?
네? 아직 안 끝나셨어, 방송?
안 끝났어.
아우, 진짜. 아우, 나 얼굴 크게 나와, 지금.
아니야. 내 얼굴이 제일 커.
<laughs> 방송하시는 거, 방송. 우리 우리 둘이 결굴 좀 보여줘요.
아. 아이고, 좋아요. <laughs> 저 갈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